승리는 왜 이렇게 무거웠을까? 백오십 번째 한일전. 그것도 광복절 바로 다음날 열린 한국 여자 배구의 밤은 기록만 놓고 본다면 완벽했다. 우리는 승리했고 애국가는 더 크게 울려 퍼졌으며 기념사진 속 선수들은 환하게 웃었다. 하지만 경기장을 빠져나오던 팬들의 표정은 묘하게 복잡했다. 함성 속에도 짧고 길게 이어지는 한숨이 묻어 있었고 인터넷 타임라인에는 낯선 단어들이 떠올랐다. 홈콜. 그리고 슬로모션이 비어있던 장면, 반복 재생이 생략된 순간. 일본 팬들이 편집해 올린 논란 모음 영상은 하루 만에 수십만 뷰를 넘기며 국제적 쟁점으로 번져갔다. 이겼는데 왜 부끄럽다는 말이 먼저 나왔을까? 오늘은 그 불편한 진실을 정면으로 들여다본다. 경기는 숨막히도록 팽팽했다. 다섯 세트, 한 점 한 점이 마치 계단처럼 쌓였다가 미끄러지는 흐름. 양팀 선수들은 서로의 체온을 느낄 만큼 가까이 부딪히며 싸웠다. 한국 대표팀은 세대 교체의 시간을 감내하며 리빌딩을 진행 중이었고 일본은 주전 다수를 빼고 변칙 라인업을 가동했지만 긴장감은 어느 장면에서도 빠지지 않았다. 공이 블로커의 손끝을 스쳤는지 라인을 간발의 차이로 밟았는지 네트 상단에서의 미세한 간섭은 시청자의 눈길을 붙잡았다. 본능적으로 리플레이를 기대하는 순간 중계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음 장면으로 넘어갔다. 슬로모션이 울어야 할 타이밍에 음악이 흘렀고 정지 화면이 필요한 순간엔 앵글이 경기장 전체를 훑었다. 관중석의 웅성임은 곧잘 에스엔에스에 잘려 올라갔고 반대편 팬덤은 이게 판정이냐라는 제목의 클립을 쏟아냈다. 심장은 분명 우리가 이겼다고 말했지만 머리는 되묻고 있었다. 도대체 어떻게 이긴 거지? 중요한 질문이 던져졌다. 정말 홈콜이었을까? 아니면 홈콜처럼 보이게 만든 빈칸이 있었던 걸까? 기자인 나 역시 수차례 영상을 돌려봤다. 소리를 높이고 프레임을 멈추며 바퀴를 조정했다. 어떤 장면은 억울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었지만 또 어떤 장면은 판정과 시청자의 눈이 완전히 다른 결론을 내렸다. 차이는 단 하나였다. 보여줬느냐, 보여주지 않았느냐. 스포츠는 스코어로 결과를 남기지만 장면으로 신뢰를 남긴다. 이번 한일전은 전자는 얻었으나 후자에서는 점수를 잃었다. 그래서 반짝이어야 할 승리가 뜻밖의 무게를 지니게 된 것이다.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나는 화살을 선수들에게 돌릴 마음이 단 한 톨도 없다. 그들은 몸을 던졌고 코트 바닥을 끝없이 닦았으며 서로의 눈을 보며 버텼다. 판정은 선수들이 요구한 것도 책임져야 할 영역도 아니었다. 진짜 문제는 구조다.
판정 시스템, 중계 제작, 협회의 커뮤니케이션. 이 세 톱니가 동시에 어긋나자 기계 전체가 삐걱거렸고 그 소음이 승리의 노래를 덮어버렸다. 첫째, 판정 투명성. 챌린지 버튼이 눌린 순간부터 최종 선언까지 어떤 데이터가 오갔는지, 심판이 어떤 근거로 결론을 내렸는지 로그가 남아야 한다. 그리고 그 로그는 내부 기록에만 묻히지 말고 팬들에게 공개돼야 한다. 둘째, 중계 제작. 논란이 될 만한 장면은 리플레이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의무다. 리플레이 각도 최소 세 개, 프레임 레이트와 속도 표기, 슬로모션 재생. 이 기본들이 지켜지지 않았다면 경기 후 설명 의무를 부과해야 한다. 셋째, 심판 운영. 국내 심판과 중립 심판을 혼용하고 외부 감독관을 상시 배치하며 판정 과정은 단독자의 직관이 아니라 합의제에 근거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기술적 대안도 제시한다. 라인 위 압력 센서, 고속 카메라, 호크아이와 유사한 궤적 추적 시스템. 이런 장치들은 논란 가능성이 높은 장면을 자동으로 판독할 수 있다. 물론 기술이 모든 걸 해결하진 못한다. 그러나 사람이 놓친 것을 기술이 보완하고 기술이 놓친 것을 사람이 확인하는 구조를 만들면 착각과 오해는 현저히 줄어든다. 투자는 비용이 아니라 신뢰의 보험료다. 협회는 단호하게 말했다. 편파 판정은 없었다. 하지만 없었다라는 선언만으로 신뢰가 회복되진 않는다. 팬들은 분노보다 계획을 원한다. 다음 경기부터 무엇이 달라지는지, 어떤 매뉴얼을 도입할 것인지, 언제까지 정착시킬 것인지. 설명이 아니라 설계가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비난의 화살은 선수 개인에게 돌아가고 만다. 이미 일부 선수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원치 않는 공격을 받고 있다. 여기서 멈춰야 한다. 선수 보호는 선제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미디어 가이드와 심리적 지원을 동시에 제공해야 한다. 시스템의 결함을 메우는 동안 선수들은 오직 다음 경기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게 협회의 의무다. 일본 팬들의 반응은 차갑고 정교했다. 그들의 피드는 의미 없는 승리라며 논란 장면만 이어 붙였고 감정 대신 숫자와 선으로 설득하려 했다. 반대로 한국 팬들의 댓글은 뜨겁고 복잡했다. 이겼지만 씁쓸하다. 이런 방식의 승리는 원하지 않는다. 분노의 좌표를 선수에게 두지 말자. 역설적으로 이 교차점은 희망의 씨앗이다.
우리는 단순히 이겼다는 사실보다 어떻게 이겼는가를 묻고 있다. 이는 더 자주, 더 당당하게 이기기 위한 조건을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것과 같다. 만약을 상상해보자. 같은 장면, 같은 점수, 같은 날. 그러나 다른 연출. 라인볼이 나왔을 때 해설위원이 지금 바로 고속 리플레이 보시죠라고 말하며 화면에는 백이십 에프피에스 슬로모션이 떠서 발과 공이 라인에 닿는 순간을 프레임 단위로 보여준다. 블로킹 터치가 의심될 땐 손끝 열감지 그래프가 나오고 심판은 마이크를 켜고 짧게 설명한다. 블록 터치 없음, 카메라 A, B 확인 완료. 이십 초면 끝날 일이다. 그 이십 초가 있었다면 승리는 훨씬 가벼웠을 것이다. 리매치 얘기도 나온다. 감정이 식을 무렵 같은 조건의 친선전을 설계하는 것이다. 중립 코트, 중립 심판, 리플레이 의무화, 판정 로그 공개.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신뢰 회복을 위한 무대라면 그 구십 분은 어떤 트로피보다 값질 것이다. 라이벌리의 품격은 상대를 꺾는 힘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함께 규칙을 지키는 합의로 완성된다. 백오십 번째라는 숫자는 숙제를 남겼다. 백오십일 번째는 해답을 보여줘야 한다. 이날 밤 체육관 이 층 한 어린 팬이 들고 있던 손팻말이 기억난다. 엄마랑 같이 응원해요. 승리는 통계의 언어로 기록되지만 응원은 세대의 언어로 이어진다. 그 아이가 훗날 이 경기를 첫 한일전 기억으로 간직했을 때 부끄럼 없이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란다. 선수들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다. 다만 그들의 땀과 눈물의 가치를 판정과 중계와 제도가 증명해주기만 하면 된다. 우리는 이겼다. 동시에 배웠다. 점수판만으로 완성되지 않는 승리가 있다는 것. 장면과 과정이 채워져야 환호가 온전히 완성된다는 것. 다음 한일전에서 우리는 더 큰 소리로 외칠 것이다. 이겼다가 아니라 제대로 이겼다고. 그날을 앞당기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다. 판정의 창을 닫고 리플레이의 문을 열며 해설의 발을 현실에 딛고 협회의 입을 계획으로 채우는 일. 승리는 한밤이고 신뢰는 아침이다.